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집 팔아서 다시 만든 게임 트릭컬 리바이브입니다. 원래 이름은 트리컬인데 망했다가 다시 이제 나타나서 리바이브입니다. 트릭컬 리바이브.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궁금해가지고 저도. 네, 귀엽죠? 이렇게 볼을 잡아당겨서 하는 게임입니다. 이 친구.
여왕님, 도대체 무슨 짓을 벌이신 거예요?
놀랍게도 더빙이 돼 있다는 거.
그냥 교주랑 돌 던지기 놀이를 하던 거였는데. 돌을 멀리 던져야지 왜 교주님한테 던지시냐고요?
뭐야, 진짜 나한테 돌 던진 거야?
이러지 마시고
이런 설정이야? 나 약간 그런 거야? 기억상실? 개귀엽네 얘. 나 얘 뽑고 싶은데? 근데 얘는 볼이 안 당겨지네요. 일단은 하겠습니다. 건붕이, 건붕이, 네르. 어? <laughs> 이거 봐봐. 대화 중간에도 이렇게 볼 당길 수 있네요. 거나. <laughs> 존나 귀엽네. 어? 볼도 움직여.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개 귀엽다.
교주님 대신에 여왕님이라도 하셔야겠어요.
으아! 그런 게 어디 있어! 난 바쁜 여왕이라고!
거기 안 서요? 교주님을 기절시킨 벌이라고 생각하시라고요.
2단계 여왕?
직접 한번 경험해보면서 익히는 게 좋겠어. 따라와봐.
그래.
교주, 로비는 기억하고 있어?
아, 근데 UI가 굉장히 이제 익숙한 한국 게임의 그런 그 전형적인 그런 UI네요. 그쵸? 모집, 캐시 상점, 상점, 사도, 덱편성, 카드, 극장, 교단, 모험. <laughs> 이게 조금 귀여워졌다 뿐이지 우리 아주 익숙한. 아, 예, 딱 전형적인, 예. 1-1, 1-2, 1-3, 1-4 약간 이런 느낌 지요.
싸울 준비를 하는 team build phase, 그리고 준비를 마치고 직접 싸우는 battle phase.
빌드를 해서 배틀을 하는 거네. 약간 reroll 하는 것 같다. 그치? 오토체스 하는 느낌도 들고. 5명으로 이길 수 있는 거야?
오지.
우리 애들 센데? 꽤? 여기서 한 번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다음 팀 빌드에서 회복해서 다시 합류할 거야.
진짜 오토체스네? 게임 자체는 되게 캐주얼하고 쉽네. 약간 2D 오토체스 같은 느낌도 나고요. 6학년 다음은 중1인가요?
교주 네가 성장할수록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질 테니 열심히 해보라고.
상했네요 그러면. 아, 진짜 전형적인데 귀여워. 여기도 볼 땡길 수 있는 거 보여요?
잠깐, 이 기운은?
오히려 이게 뻔뻔하게 귀여워서 괜찮네.
물, 불, 풀.
오.
이 아니지?
<laughs> 불풀 얼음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빛 어둠.
활발과 우울은 서로를 아프게 때릴 수 있어. 참, 같은 성격의 사도끼리 모이면 강해진다는 사실도 기억해줘.
아, 시너지도 있고요.
자동으로 카드를 살 수 있어.
아, 자동도 있네?
설정에서 선택한 기준에 따라 사게 되니 한번 원하는 옵션이 있나 살펴봐.
자동이 있네요. 4학년 신라 스킬 써보자. 아, 요거야? 헥토파스칼 3? 빵템 피기. 아, 이거야? 아, 스킬이 존나 하찮아. 아, 귀여운데 뭐랄까 조금 컷신 그런 건 없는, 너무 전형적인 한국 게임인데 오히려 귀여운, 뻔뻔하고 귀여워서 괜찮은. 뭐야 이거?
엘리프잖아! 엘리프는 세계수의 기쁨이 담긴 결정이야. 엘리아스에서 매우 귀한 물건 중 하나지. 튜토리얼 뽑기에서는 엘리프를 30% 정도 덜 줘도 사도들이 모일 거야.
재밌네.
콧대 높은 몇몇 사도들은 안 오니 너무 섭섭해하지는 마.
응? 콧대 높은 몇몇 사도들은 안 오니. 야, 좋은 것들은 빼놨다 이런 얘기 같은데? <laughs> 아, 이건 좋다. 역동적이네. 잘 만들어놨네. 어? 아, 초에는 무조건 하나 주겠죠? 좋은 거야?
카렌, 당근 빠따죠.
몰락관종.
베루, 너 약점 투성이구나.
베루.
알레트! 선입 신고한다!
알레트는 갖고 있는 거죠?
사리, 먼저 운을 띄워줘.
사리. 어? 좋은 거 하나 나왔다 님들.
바람은 어디에서나 불지. 내 이름은 신라.
뭔데? 응?
고위정령의 우두머리를 만만히 보지 마라.
신라. 오. 고위정령의 우두머리래. 끝인가요 이게? 아, 출석이 있고요. 받기. 뭘 많이 주네? 줘, 다 줘. 뭘 많이 줘요? 어? 사전 예약 40만 달성 보상.
모집이나 더 해볼까요? 픽업 사도 모집. 요정여왕 에르핀 등장. 순수한 마음으로 사도를 만나보자. 소셜 모집. 소셜 모집 이런 것도 있어. 친구에게 받은 리프 포인트로 사도를 모집해보아요. 옛날에 그거 같네? 그 애니팡 하면은 서로 하트 보내줘야 됐거든요? 드래곤 플라이트나? 약간 그런 거 같네. 요거는 근데 니케에도 있는 시스템이라서. 엘다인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엘다인이 누군데? 야, 확률인데 삼성이 3%라는 거 같아요. 다 더하면 100이니까. 여기 나오네. 픽업사도 모집. 아, 0.8% 이 중에서 전체 확률은 3%인데 이 중에서 에르핀이 나올 확률이 0.8%다. 근데 님들 봐봐요. 포셔, 멜루나, 버터 이런 애들이 0.09%잖아. 얘네보다 낮은 애들이 있어요. 시온 더 다크블릿, 클로에, 아야, 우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아마 니케에서 필그림이라고 불리는 개씹사기 그런 캐릭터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성들은 1.5 요렇게. 초보자 모집에서는 필그림들이 안 나온다. 우리 필그림들이. 가자잉.
유,
아, 금색으로만 빛나는 거 보니까 별로 맛없는 것 같은데?
풀 냄새가 좋았어. SP.
한 번 더. 어? 하나 나왔다. 삼성. 아, 삼성 나오면은 책에서부터 빛이 나네. 아, 진짜요? 어, 안녕하세요.
빵집 주인이라고 부르지 말라고요.
애슈르 마법학교 수강생 모집.
제 이름이요? 애슈르.
아, 애슈르 마법학교에서
요정 최고 대마법사 애슈르가 간다.
좋은 건가요? 모름. 나머지는 다 필요 없다. 한 번 더. 삼성 하나 더 줘. 아, 없어. 한 번 더 뽑기. 아, 존망게임이네. 아, 캐십 존망게임이네. 하나도 안 나오네. 아, 끝났어. 천장은 200이네. 블루아카이브랑 똑같네요. 메인 스토리를 요렇게 보는 거네. 그러니까 그 임무는 그냥 블루아카이브처럼 지역을 그냥 가서 깨는 거고 스토리 라인이 따로 나뉘어 있네요. 약간 요건 블루아카이브 같은 느낌?
풀더빙은 아닌가 보네? 다른 쪽으로 간 것 같군요. 아! 더빙이 아니었어요, 님들. 씨. 그냥 약간 추임새만 있는 거야, 추임새. 야, 너는 뭐 좋은 생각 없어? 사도 이야기 이런 것도 있네. 애슈르 이야기 해볼까? 얘 재밌을 것 같아. 한숨을 쉬던 애슈르가 벌떡 일어나서 날 맞이했다. 그래, 그 자세지. 이 맛에 교주하지. 무슨 일이에요? 아, 나 빵 먹고 싶어서 왔. 여기 빵집 아니라고. 뭐야, 빵집 맞는 것 같은데? 아니라고! 확 주말 농장으로 보내버릴라. 힘내. 나도 이 빵집이 아니라 마법학교가 잘 되길 기원할게. 이런 느낌이네요, 캐릭터들은. 과금은 99,000원. 10번 모집하는데 얼마나 들어요? 1,000 들죠, 1,000. 사실 10뽑에 24,000원이에요. 24,000원. 25,000원 정도 되는 거죠. 한번 10뽑 파는데. 그거 보면은 막 엄청 비싼 것도 아니고 엄청 싼 것도 아니고 그냥 평균 정도? 원신도 그 정도 하거든. 근데 문제는 원신은 더빙이 돼 있지만 여기는 더빙이 안 돼 있다. 그리고 니케도 메인 스토리는 더빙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더빙이 안 되어 있다는 거. 더빙이 안 되어 있는 게 좀 아쉽네요. 더빙만 돼 있었으면 진짜 좀 갓겜이었을 것 같은데 재밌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즐겨봤는데요. 일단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일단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고 요 상호작용, 요 볼따구 당기는 게 조금 마음에 드네. 요거 마음에 들고, 캐릭터도 막 엄청 심각하지 않고 캐주얼한데 또 마냥 캐주얼하면 재미없잖아요. 오토체스처럼 해놔가지고 전략 짜는 재미도 있고요. 메인 게임은 모르겠고요. 서브 게임 정도로 그냥 귀엽게 데려갈 것 같아요. 이 직장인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그냥 가볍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애들 그냥 귀엽고 힐링되고 별 생각 없이 하면서. 왜냐면 다 귀여워요. 모험 들어가는 것도 보면은 유치원 같아. <laughs> 그래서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할 것 같긴 해요. 재밌어 생각보다. 리셋을 하고 할 것 같아요. 내가 당겼더니 우네. 개귀엽다.